호접세예 반갑수다. 로또 제천육십육 회차 삼수넣고 반자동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A라인 이, 십삼, 십칠, 이십팔, 이십구, 사십오. B라인 이, 십삼, 십사, 십칠, 이십, 이십팔. C라인 이, 십칠, 이십육, 이십팔, 삼십구, 사십사. D라인 이, 육, 팔, 십칠, 이십팔, 삼십칠. E라인 이, 팔, 십칠, 이십팔, 삼십팔, 사십삼. 연번하겠습니다. A라인 이십팔, 이십구, B라인 십삼, 십사. 대각선 번하겠습니다. 팔, 이십팔, 십삼, 사십삼, 팔, 삼십팔, 십칠, 삼십칠, 이십팔, 삼십팔, 십사, 사십사, 육, 이십육, 이십구, 삼십구. 동코스 하겠습니다. D라인 십칠, 삼십칠, 팔, 이십팔, E라인 팔, 이십팔, 삼십팔. 가로하겠습니다. 이, 십삼, 이십구, 사십오, 십삼, 십사, 이십, 이십팔, 십칠, 이십육, 삼십구, 사십사, 육, 팔, 이십팔, 삼십칠, 이, 팔, 삼십팔, 사십삼. 세로 일 구간 하겠습니다. 이, 이 구간 십삼, 십칠, 육, 팔, 삼 구간 십칠, 십사, 이십육, 팔, 사 구간 이십팔, 십칠, 오 구간 이십구, 이십, 삼십구, 이십팔, 삼십팔.
육 구간 사십오, 이십팔, 사십사, 삼십칠, 사십삼. 감사합니다.